여러분 안녕! 드디어 크림 추천! 제가 진짜 오랫동안 꾸준하게 써온 템들로만 인생템 나오니까 오늘 즐겁게 봐주시면서 나는 저게 괜찮겠다, 내 피부엔 이게 괜찮아 마구마구 질문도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뭐부터 있는지 보여줄까요? 올해 꾸준히 썼던 제품들 중에서 백화점에서 살 수 있는 끝장판이라고 할 수 있는 시슬리, 그리고 대중판이라고 볼 수 있는 키엘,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오래 쓰면서 느낀 점이 좀 있어서 한 번 더 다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데이앤 나잇이에요. 아침에 쓰면 좋고 저녁에 쓰면 좋은 궁합 딱 맞게 가지고 왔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최애 크림들이 나오는데 유기농의 끝판왕 최상위 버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제품을 보여드릴 겁니다. 시슬리부터 가볼까요? 시슬리의 블랙 로즈 스킨 인퓨전 크림입니다. 정말 오래된 라인이에요. 블랙 로즈 라인이. 이십육만 오천 원. <laughs> 도대체 시슬리는 왜 그렇게 비싼 거야? 막 공부를 좀 해봤어요. 그 식물학적 기전에 대해서 진짜 연구를 많이 하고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하기 때문에 그게 연구비가 내가 다 낸 거야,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허브에서 성분을 찾아내는데 아, 이 라인 너무 좋죠. 이런 느낌? 블랙 로즈에다가 알파인 로즈에다가 <laughs> 진짜 사용감이 뭐라고 시슬리에서는 표현하냐면 감각적인 텍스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은 거예요. 워터 드랍 형태로 물이 송글송글송글송글송글송글 맺혀요. 뭐지? 이게 시슬리인가? 물막이 싹 쳐지면서 뭔가 위에 얹은 느낌이 아니라 깃털 같은 물막이 싹! 사용감, 발림성, 퍼짐성 부분에서 내가 바로 명품 top tier야 라고 얘기해주는 느낌이거든요. 블랙 로즈를 추출할 때도 개화기 때 딱 추출을 하고 이것과 맞는 배합을 찾아서 농도, 함량을 다 조절하다 보니까 가장 완벽한 포뮬러를 완성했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게 사용감이 너무 좋다 보니까 얘를 한번 사용해보면 다른 크림이 시시해지는 거예요. 백화점 일 층에서 제대로 된 수분크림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신다면 블랙 로즈 크림 무조건 써보셔야죠. 나야. 나 시슬리다. 어쩔 건데? 이런 느낌이에요.
보급형 백화점 크림 나와라.
나왔다 뿅! <laughs> 나왔습니다. 키엘 이 수분크림 보면 무슨 생각이 나냐면 나랑 같이 늙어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항상 그 키엘 해골바가지, 뭔지 알지? 의사 해골바가지. 그 옆에 항상 얘가 있잖아. 십삼 년 동안 일 등을 하고 백화점 신상 리뷰 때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몇 번 사용해보니까 어, 느낌이 또 약간 다른 거예요. 쫀쫀한 생크림 같은 텍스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쫀쫀해졌어요. 근데 퍼짐성이라든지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얘도 물막 같은 느낌이죠. 원래 스퀄란이 올리브에서 추출을 많이 하는데 이번에 사탕수수에서 추출했어요. 그러니까 알러지의 뾰루지 그런 것들을 좀 줄이려고 한 것 같더라고요. 되게 가벼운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사만 구천 원에 오십 밀리리터면 정말 좋은 수분크림입니다. 스쿠알란 성분을 가지고 만든 모든 크림의 가장 시초가 됐기 때문에 원조격의 그 아우라가 있거든요. 얘를 바르고 화장을 했는데 화장이 너무 잘 먹는 거예요. 유분과 수분의 밸런스가 딱 맞춰진 크림은 이 크림이다 라는 느낌이 딱 와요. 시슬리처럼 막 허, 감각적인 텍스처, 복합적인 완벽한 포뮬러 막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키엘은 얘만한 애가 없다. 최애는 최애고 키엘은 키엘이다. 이 느낌이에요. 사 점 영 버전. 이번 거 제일 좋았어요, 저는.
근데 아까 손등에 물 막 채워지는 그 느낌, 응. 그냥 시슬리가 압승이네요. <laughs> 물이 촥 생기는데 키엘은 따라갈 수 없다. <laughs> 값이 다섯 배 차이.
다섯 배 차이네, 다섯 배 차이. Day and night으로 출발해 보자구. 일단 데이, 르누베르의 Essential Moisture W 수분크림. 제가 아무래도 건성이다 보니까 지성 피부라든지 수부지 피부, 여드름성 피부에는 많이 추천을 못 해드렸어요. 그분들께 추천해드린 크림이고 건성, 악건성에도 추천합니다. 진짜 에센스 같은 느낌? 음, 물 터지죠? 음, 이런 느낌. 아, 르누베르 제품 참 좋죠. 젤 크림도 아니고 에센스 크림도 아니고 완전한 크림도 아니고. 제가 백화점에서 한번 손에 테스트를 해보고 얼굴에 딱 발라봤는데 백화점에서 손등에 발랐을 때랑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파우치로더라도 얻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사실 권해드리고, 스쿠알란이 메인 성분으로 들어가고 모공에 좋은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펩타이드까지 들어가요. 저는 주름도 많지만 모공 이렇게 세로주름, 가로주름 엄청 그게 주름으로 보여. 막 속이 상해, 막 그걸 보면. 얘를 썼다가 끊으면 모공이 벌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발랐을 때 보호막이 싹 써지면서 답답하지 않게 판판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나서 모공이 좀 이렇게 tightening 되는 느낌? 자기 전에 수면팩처럼 듬뿍 얹어놓고 주무셔도 되고, 여름에 건성용 피부에도 괜찮고 지성용 피부에도 괜찮아요. 겨울에도 에센스처럼 중간 다리에 껴서 넣기에 너무 괜찮은 크림인 거예요. 얘 바르고 유분막 같은 거 발라주셔도 되고 두 번, 세 번은 계속 올려도 답답하지가 않아요. 진짜 르누베르가 제품을 잘 만드는구나. 그래서 가격을 봤더니 오만 육천 원.
시슬리 뒤에 있으니까 다 비싸게 느껴지진 않네요.
그런 효과가 있네요. 올영 같은 데서 구매하려면 이만 원, 삼만 원대 생각하니까 그거보다 확실히 비싼 편이긴 하잖아요. 근데 그 두 배 값어치를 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얘는 한다.
근데 음. 왜 데이크림인지 말씀 안 하셨어요?
아침 바르기 좋거든요. <laughs> 가벼워서, 산뜻해서. 수분크림이라고 해서 막 겨울에 엄청 덕지덕지 바르면은 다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언제든지 발라도 되는 크림이랄까? 웰메이드 모공 수분크림. 그리고 나이트, 유세린 하이알루론 나이트 크림 for all skin입니다. 유세린 브랜드가 독일 더마 브랜드잖아요. 유세린의 진가를 아시려면 나이트 크림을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악건성이신 분들, 고보습 고영양 크림으로 추천해드리고 밤에 바르기 좋은 크림이긴 해요. <laughs> 근데 제가 이 크림을 야외에서 촬영 오래 해야 되는 날 에스티로더 더블 웨어를 써야 되는 거예요, 파운데이션으로. 아무리 수분크림을 깔아도 얘가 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겨울에, 한겨울에. 안 되겠다, 얘를 바르자. 버티더라고요. 유일하게 에스티로더 더블 웨어 건성 피부에 견뎠던 애가 얘였어요. 보여드릴게요.
얘 유명하잖아요. 얘.
유명하죠?
올영에서도 엄청.
버터 같죠?
겨울엔 이런 거 써줘야 되는 것 같아요, 역시.
겨울, 특히 밤에는. 향이 조금 거슬린다는 분들이 계신데 꽃향도 아니고 분냄새도 아니고 향이 그래도 있다. 고영양, 리치한 크림 같죠? 근데 생각보다 무거워 보이진 않아요. 발림성도 좋고. 판테놀 성분이 삼 퍼센트가 들어가고 유세린 독자 성분, 소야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가요. 히알루론산은 생성을 증가하게 만들어주는, 밤에 기전을 작용을 해가지고 잘 피부가 돌아가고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도저히 그 긴긴 밤을 견딜 수 없다. 건조해져서 아침에 일어나면 쩍쩍 갈라지는 보일러 트니까 그런 느낌 드시는 분들 완전 추천하고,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이런 류의 나이트 크림을 바르고 나서 다음날 일어나면 바로 세수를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럼 더 건조해져요. 왜냐면 유효 성분이 싹 안에 밤 동안 들어가고 겉에는 막만 남아가지고 세안을 하시고 약산성으로 또 스킨케어를 해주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더블 웨어 쓰시는 분들 한번 시도해보세요. 건성분들에게는 진짜 유일하게 더블 웨어를 견딜 수 있는 크림이 이 크림입니다. 그리고 얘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안티에이징 고영양 고보습 크림. 나왔다. 최애 크림. 이 제품 두 가지는 기초 체력을 탄탄히 올려주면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수분크림이에요. 얘도 꽤 많이 등장하지 않았어요? 얘 언제 등장했냐면 제 유튜브 초창기에 스킨케어 루틴 찍어야겠다, 오늘 나 쓰는 거 발라 해야지 올렸었어요. 지금도 영상 있을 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소살님 로즈데이 크림 아직도 쓰세요?
헉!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일주일 전에 그 대답을 이 영상으로 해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닥터하우시카가 벌써 소살 채널에 두 번이나 등장을 했죠. 모공 세럼도 좋아서 제가 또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천사백만 개가 판매됐고 재구매율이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네요. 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얘를 끊지를 못하지? 얘의 매력은 뭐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원재료에서 주는 힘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 안에 구십구 퍼센트가 자연유래 성분, 그 안에 구십오 퍼센트가 완전 최상급의 유기농 성분이 들어가거든요. 꾸덕하죠?
진짜 꾸덕하다. 네.
또 많이 짜기도 했고.
가장 꾸덕한데요?
근데 보세요.
잘 녹는구나, 체온에.
다마스크 꽃 추출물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낙화생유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땅콩오일이 들어가거든요. 비타민 E 성분이 엄청 풍부해요. 근데 이걸 자연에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게 참 닥터하우쉬카 알아봤더니 본사 옆에 농장이 있어요. 심을 때부터 화학 물질을 넣지도 않아. 유기농으로 가꿔. 제품 생산하는 과정에서도 뭔가 합성 원료를 들어가지 않게끔 만들고 아예 원료, 제품 생산, 완제품까지 받아낸 건 진짜 저 처음 봐요. 아, 이거 피부에 얹었을 때 한번 봐야 되겠다. 제가 진짜 쓰는 이유가 여기에 있거든요. 광채가 건강하고 예쁜 광채가 완전 뿜뿜인 거예요. 다이아몬드 광채, 물광도 아니고 이 특유의 건강하면서 예쁜 광채가 막 뿜뿜하는 게 있거든요.
깐달걀 같아, 깐달걀.
하, 이거 놓지를 못해요. 그래서 정말 저는 악건성이고 조명 엄청 세고 피부를 엄청 괴롭힌단 말이에요. 근데 얘만 바르면 피부가 진짜 편안한, 베이비 로션 같이 편안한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쓰는 편안함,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얘가 가격이 지금 삼십 밀리리터에 사만 사천 원. 직구를 하려고 봤더니 우리나라에서 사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봐봐. 이런 표시 다 자국 나는 거. 근데 이걸 싫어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유, 안 들어가죠, 절대.
이게 산소가 안 들어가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해서 만든 로즈데이 크림은 최애긴 최애다. 아직도 여전히 쓰고 있어요? Yes. 마지막 제품인데요. 저만 아는 꿀템 같은 친구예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을걸요. 캐롤 프리스트의 로즈힙 비타민 E 크림입니다. 또 레티놀하고 뭐 비타민 C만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또 이렇잖아요. 근데 비타민 E 크림이 왜 좋냐면 내 피부 기초 체력이 좋아야 비타민 C를 바르던 레티놀을 바르던 할 수 있거든요. 기초 체력을 좀 탄탄히 하는 크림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크림이고, 비타민 E 크림으로 좀 좋은 걸 좀 찾고 싶어서 제가 이것저것 써보다 너무 좋은 제품, 비타민 E 중에 끝장판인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뉴질랜드 브랜드예요. 뉴질랜드의 천연 브랜드.
뉴질랜드 왠지 진짜 오가닉 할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근데 왜 오가닉은 효과가 별로일 것 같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얘네 두 개는 효과가 너무 좋은 제품? 아, 진짜 제품 텍스처. 와. 음, 버터가 녹는 것처럼.
진짜 버터 같다.
네. 비타민 E 성분도 토코페롤 뭐 들어가지만 에센셜 오일 자연유래 성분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호호바씨 오일 같은 거랑 같이 일 대일로 섞어서 마사지를 해줘도 너무 좋은 크림이고, 힐링의 끝장판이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느낌. 어, 향이 너무 우아해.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화학이 발달해도 자연이 주는 힘은 절대 못 따라하는구나. 여기에 또 뭐가 들어가냐면 몰약 오일이라고 알아요? 미르 오일이라고 해가지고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 탄생할 때 선물 꾸러미 들고 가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미르 오일이에요. 피부 건선, 습진, 갈라짐에 진짜 좋은, 상처 치유에 정말 좋은 성분이거든요. 얘의 사용감이 어떠냐면 말랑말랑하고 유들유들해지는 사용감, 애기 피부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E로 기초 체력을 탄탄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 안 돼, 이 크림 유명해지면 안 되는데 추천합니다. 진짜 꿀템 다 나와가지고.
진짜 좋아 보인다. 오늘 나온 거 다 좋아 보인다.
제 진짜 오래 쓴 제품이고 한 번은 쭉 보여드려야겠다 싶어서 내 보물 같은 그런 느낌들인 거예요. 너무 좋아하는 크림들. 아, 근데 어떤 게 제일 써보고 싶으실지 모르겠다.
공구! 소살님이 다 열어줬으면 좋겠다.
이거 다?
다 해줘요. 하나씩.
아, 근데 정말 유독 좋은 제품들이라서 찐 추천입니다. 쓰고 싶은 제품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피부 타입에 맞춰서 또 추천도 해드릴 테니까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여러분 안녕.